안녕하세요 여러분, 연친남입니다. 이번 피해게임을 보면서 느낀 건 장동민의 경쟁자는 삼십 대 장동민밖에 없다는 걸 느꼈는데요. 너무 말도 안 되는 실력이라 피해게임 우승도 압도적으로 할 것 같더라고요. 피해게임 쓰리 구 화는 기승전결의 반전까지 완벽한 한 편의 영화였습니다. 모두 유리사 스파이인 거 알고 소름 돋았죠? 저는 진짜 도파민이 역대급으로 터졌는데 전혀 예상을 일도 못했거든요. 이거 예상하신 분은 진짜 킹정이에요. 유리사가 홍진호를 찾아와서 장동민의 플레이에 스트레스를 받고 있다고 울 때 전 무슨 생각을 했냐면, 아, 이 냉혈한도 사람이구나. 아무리 my way라고 하지만 계속 가슴속으로 쌓이고 있던 감정이 있던 거구나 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이 표정, 눈물, 그리고 말할 때 손 떨리는 거 보고 이건 진짜 뭐 연기를 하고 스파이를 하고 이런 게 생각나기보다는 본성적으로 공감과 위로의 감정이 생길 수밖에 없었거든요. 그리고 유리사가 이런 얘기를 홍진호한테 하는 건 역시 홍진호가 인간적이고 좋은 사람이니까 잘 들어줄 거고 왠지 모르게 속마음을 털어놓고 싶은 느낌이 들잖아요. 그래서 아무 의심도 없이 이 장면을 봤었거든요. 게다가 이때 장동민이 우연히 홍진호를 찾으러 들어오잖아요. 이거 보고 아, 유리사는 바로 자네팀에서 아웃이겠구나 했는데 이게 다 시켜놓고 염탐을 하러 온 거였다니 다시 봐도 소름입니다. 나중에 유리사가 스파인 걸 알고 나서 이 장면을 다시 보는데 이 와중에 유리사 눈물 자국 걱정해주는 콩진호, 사람이 참 착해요. 그쵸? 결국 이번 머니 챌린지 우승자는 자네팀 허성범이 차지했는데요. 정말 하루 종일 플레이하면서 온갖 수싸움 끝에 이긴 거라 너무 뿌듯할 것 같아요. 정말 마지막까지도 결과를 예측할 수 없는 한 끗 차이 상황이었잖아요. 그리고 발표되는 탈락 면제 플레이어 유리사. 캬, 진짜 소름이 쫙. 저기 현장에 있던 사람들은 얼마나 벙쪘을까요? 그 착한 홍진호까지 표정 관리가 안 되더라고요. 물론 이번 머니 챌린지의 핵심은 유리사였지만 저는 장동민의 리더십에 또 한 번 감동을 했습니다. 솔직히 유리사 같은 my way 플레이어가 독불장군 같은 장동민을 믿고 스파이를 한다는 것 자체가 장동민의 신뢰를 입증하는 부분이라고 생각하는데요. 물론 새로운 경험에 대한 희열을 느끼고 싶은 욕심도 있었겠지만 그게 다른 플레이어가 제안했다면 유리사는 안 했을 것 같거든요. 장동민이 여태 보여준 플레이 능력, 팀원을 아끼는 배려 등 인정할 수밖에 없는 리더십을 보여줬기 때문에 가능했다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 그리고 유리사 눈물에 대해서 다들 어떻게 생각하세요? 일단 유리사는 연기자가 아니잖아요. 저는 그 우는 순간만큼은 그래도 본인이 피해 게임에서 느꼈던 진실한 서러운 감정이 올라왔다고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무리 주변 시선을 의식하지 않더라도 사람이 감정이라는 게 있으니까요. 아무튼 장동민은 본인이 직접 데스매치를 가서 개기는 애들을 짓밟아주고 오겠다고 하는데요. 어느 정도 진심이냐면 상대팀까지 가서 본인 뽑으라고 하는데 너무 멋있는 거예요, 진짜. 이러니까 아무리 독불장군이어도 장동민을 믿고 따르지 않을 수가 있겠냐고요. 결국 장동민은 압도적인 실력으로 임현서 빠니보틀을 누르고 데스매치 최종 생존자가 되는데요. 서울대 임현서가 묘기라고 표현할 정도로 아예 임현서랑 빠니보틀은 손도 못 대는 문제들을 연속으로 세 개 맞추는 걸 보고 소름이 쫙 돋더라고요. 게다가 마지막 문제 푸는 거 보셨죠? 집사가 숫자를 얘기할 때 팔십육이라고 말 안 하고 팔십육이라고 말하는 걸 캐치해서 계산 문제가 아니라고 파악하는 건 진짜 말이 안 되는데, 거기서 그 한글에 들어간 영의 개수까지 사고가 옮겨지는 건 천상계가 확실합니다. 그러니까 왜 개겨 이 십땡들아 이 말이 이렇게 멋있는 말이었나요? 장동민 얼굴에서 빛이 나는 것 같습니다. 정말 큰 이변이 없다면 피의게임 쓰리 우승은 장동민이지 않나 조심히 확신해봅니다. 임현서는 서바이벌 특성상 다이내믹한 이벤트가 많은데 실력을 견주는 게 잘 이해가 안 되는 입장이었는데 이번을 계기로 확실히 강자는 있구나를 느꼈다고 하는데요. 임현서의 관점까지 바꿔준 괴물 장동민 우승을 기원하면서 피의게임 쓰리 구 화 리뷰를 마치겠습니다. 저는 다음 십 화 리뷰로 또 찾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모두 감사드리고 특히 제 채널을 구독해주시는 사백십 분께 늘 만족할 만한 리뷰 영상 만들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모두 남은 주말 행복하게 보내세요. 감사합니다.